제145화 뭐가 두렵습니까? 윤통이 출근길 약식 기자회견, 이른바 도어스테핑을 당분간 중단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용산 청사가 구중궁궐 청와대보다 코로나에 취약하는 점을 이유로 들었는데요. 대변인실은 오늘 코로나가 확산됨에 따라 도어스테핑을 잠정 중단하기로 했다면서 대통령 공개 행사의 풀 취재도 가급적 최소화할 예정이라고 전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습니다. 윤통은 취임 전 국민과의 소통을 강조함에 따라 청와대를 국민에게 돌려주고 집무실을 용산으로 이전했는데요. 반대 세력의 온갖 음해에도 불구하고 용산으로 이전한 까닭에는 기존 청와대가 구조상 장관들과의 소통 문제, 출입기자들과의 만남 자체가 어려웠기 때문이고, 용산 청사는 그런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이었잖아요. 그 과정에서 윤통은 취임 전 공약한 바와 같이 매일 출근길 기자들과의 문답 형식의 회동을 가지고 국민들은 그로 인해 대통령이 현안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바로바로 알 수 있어서 좋았어요. 하지만 이번 결정은 아무리 코로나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좀 서운한 건 사실입니다. 코로나를 이유로 든 건 역시 네티즌들의 반응은 싸늘하기만 해요. 실제 최근에 부실인사 논란을 겪은 윤통이 도어스테핑 자체에 염증을 느낀 탓에 이 같은 발표가 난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대다수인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매일 하던 것을 일주일에 한 번이나 한 달에 한 번 정도로 간격을 늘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한편 대통령실의 이번 발표에 민주당은 핑계에 불과하다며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비대위원장 우상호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이라면서 대통령의 도어스테핑이 이슈가 되고 그 과정에서 여러 실언이 지지율 저하로 이어진다고 평가한 것 같은데, 불리한 일이 있으면 안 하고 유리한 일이 있으면 하는 식으로 하는 건 언론 접촉의 원칙이 아니라고 꼬집었고, 대변인 신현영도 브리핑을 통해 코로나 재유행을 핑계로 한 도어스테핑 중단이 과연 대통령이 밝혀온 과학방역인지 묻지 않을 수 없다면서 확진자가 발생한다고 해서 무조건 셧다운하는 방식은 과학방역이 아니라 원시적인 대응이라고 말했는데요. 아무리 윤통의 이번 결정이 아쉽다고 해도 민주당의 뻔뻔함은 시발 여전하네요. 쩝쩝이는 국민과 수시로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했어요. 주요 사안은 대통령이 직접 언론에 브리핑하겠다고도 했고, 퇴근길에 시장에 들러 마주치는 시민들과 격의 없는 대화를 나누겠다고도 했죠. 때론 광화문 광장에서 대토론회를 열겠다고까지 했습니다.
그런 쩝쩝이의 국민과의 소통은 신년 기자회견 4번, 그냥 기자회견 4번에 타기가 메가폰을 잡은 소통쇼 2번이 전부였어요. 윤통이 매일 아침 기자들과 만나 회동을 했으니 출근일 기준 2주면 횟수만 놓고 봤을 때 쩝쩝이 임기 전체를 통틀어도 윤통한테 안 됩니다. 좌빨들이 불통 대통령이라고 염병하던 이명박 대통령도 기자회견 포함 직접 현안에 대해 브리핑한 것만 20차례나 되는데 그나마 쇼하는 것까지 빼면 소통을 8번밖에 안 한 놈도 빨아대던 놈들이 할 소린가요? 시발 그때는 뭐하고 있다가 이제 와서 한다는 소리가 변명이네 뭐네 이런 걸 국민들이 납득할 거라고 보나요? 윤통처럼 매일매일 할 거 아니면 사실 기자회견 횟수가 뭐 그렇게 대단하겠습니까마는 지가 지주둥이로 야부리 까놓고 좀스럽고 민망하지도 않냐는 거예요. 이번 대통령실 발표는 국민들이 보기에 다소 아쉽고 서운한 건 사실이지만 민주당이 설칠 일은 아니라는 걸 명심했으면 좋겠네요. 줌빠 여러분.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뉴스가 떴네요. 국민의힘 지지율이 민주당에 역전당했다는 소식입니다. 리얼미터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국민의힘 지지율은 지난주보다 2.6%포인트 하락한 40.9%로 집계된 반면 민주당은 1.5%포인트 상승한 41.8%를 기록했다고 해요. 리얼미터는 이 정도의 현상이라면 핵심 지지층이 이탈해야 가능하다고 분석했는데요. 참 지랄났습니다. 역대 어느 정권에서도 허니문 기간은 있어왔고 이후 내각을 구성하면서 인사 논란이 있으면 대통령과 여당의 지지율이 어느 정도는 꺾여왔습니다. 그리고 지지율이 내려가기 시작한 6월 중순에는 당대표가 준스톤이 아니었나요? 가세연이 준스톤의 성상납 의혹을 처음 시작한 것이 지금으로부터 6개월 전이니까 성상납 관련해서는 시기도 맞지 않고 윤리위에 제소한 시점도 작년 말쯤이었으니 이것도 지지율과는 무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준스톤의 징계 때문에 당의 지지율이 내려간 것이 맞다고 칩시다. 필요하면 분탕질에 내부 총질도 서슴지 않는 당대표를 지지율 수치가 조금 내려간다고 해서 시한폭탄처럼 안고 가야 하나요? 21세기 이후 우파 정당이 국민들의 무한한 사랑을 받은 적은 없습니다. 팬덤 정치에 둘러싸인 좌익 진영은 충성심으로 뭉쳐있지만 공정과 상식의 가치를 존중하는 우익 진영은 늘 내분의 연속이었어요. 하지만 자유라는 가치를 최우선으로 여기는 우파 정당의 이념적 방향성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특정인 지지층이 팬덤 정치로 당을 장악하고 월권을 행사하려 하는 것을 두고 보지 말고 썩은 부위는 과감하게 도려내야 합니다. 어차피 청년층에 직접 돈을 쥐어다주는 민주당의 방식으로는 오래갈 수 없다는 걸 바른 이념이 자리 잡힌 청년들 대다수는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핵심 지지층이 뭐가 어떻다고요? 핵심 지지층이라고 하셨나요? 조사기관이 리얼미터입니다. 뭐가 두렵습니까?